안녕하세요, ABC코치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회원님들께서 지금 두 번째, 올해 들어서 두 번째 transformation challenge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뭐 어떤 생활 습관, 그 다음에 본인의 운동, 그 다음에 본인의 영양, 이런 개선시키기 위한 챌린지를 하고 계시는데, 제가 이제 첫 번째 챌린지를 할 때 같이 참여를 해서 회원님들하고 같이 동기부여도 드릴 겸 참여를 했고, 이번에는 제가 참여를 안 하려고 했는데 뭐 좀 얘기를 하기 어려운 어떤 이벤트에 참여를 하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한번 제가 오늘 체성분을 측정을 하고 4주 정도 한번 그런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체성분 결과는 이렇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어제 막 이것저것 다 먹었거든요. <laughs> 막 베스킨라빈스도 뭐 먹고, 뭐 제가 평상시에 과식을 하고 이런 사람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많이 먹고 싶은 거 다 주말 사이에 먹고, 평상시에도 그냥 편안하게 먹었었어요. 그 챌린지 이후로 편안하게 먹었는데 오늘 이제 체성분을 측정을 해보니까 보기 나오는 대로 체지방이 5.5%네요. 그래서 일단은 저번 같은 경우도 거의 시작점 비슷했는데 오히려 약간 제가 영양적인 부분을 신경을 안 쓰고 그냥 단백질 섭취 정도만 하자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오히려 저는 이제 저번 챌린지 때는 근손실이 와가지고 이번에는 단백질 양을 좀 체크를 해서 먹으려고 해요. 단백질 양을 체중 곱하기 2배, 하루에 2배씩 먹으려고 합니다. 왜냐면 그전에는 제가 생각할 때 체중 정도 먹으면 많이 먹고, 어떤 날은 이제 뭐 고기를 먹고 뭐하고 하면 섭취가 좀 많이 될 수도 있었겠지만 체중 베이스로 해서 1.5배 선도 못 갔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일단은 단백질 자체를 조금 그렇게 체중의 2배 정도를 태어나서 처음으로 한번 먹어보는 형태로, 그러면서 이제 운동도 조금 주 아마 4회에서 5회 정도 좀 할 것 같고요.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떤 몸의 변화 뭐 이런 것들도 한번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려고 일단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컨디션이 뭐 지금 무슨 어떻게 모르겠지만 뭐 항상 비슷합니다. 저는 몸 컨디션이 항상 비슷한데 이런 식으로, 예. 약간 이제 고립 운동을 조금 더 해보려고 해요. 이번에는 이제 뭐 제가 정기적으로 하지는 않지만 가슴이나 어깨 운동이나 복근 같은 거 조금 더 운동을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시간을 내서, 저번에는 그냥 되는 대로 진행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조금 그렇게 시간을 내서 제 회원님들하고 같이 고립 운동을 좀 해보려고 하고요. 그 결과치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한테 뭐 공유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이런 운동이라고 하는 게 이제 운동만 해서 되는 게 아니라 운동과 적절한 영양, 뭐 이런 나한테 맞는 그런 식단, 이런 것들이 또 중요한 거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한테 한번 제가 한다라고 또 이렇게 또 선언을 해야 또 열심히 할 것 같아서, 예, 한번 한 4주 동안 제 어떤 몸의 어떤 성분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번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여름 다가오니까 좀 음식이라든지 이런 것들 좀 잘 신경 써주시고요. 제일 중요한 건 저는 이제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적절한 휴식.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면은 저도 한 1년 반, 2년 정도 전에는 상당히 제가 예전에 사진을 봤는데 체지방률이 한 13%, 14% 정도까지 올라갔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운동을 제가 좀 정기적으로 하지, 운동량은 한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인데 아마 거의 술을 일주일에 한 3번 이상은 먹었던 것 같아요. 폭음 많이 먹는 거를 일주일에 한 번, 에서 두 번, 그리고 막 여름에 더우니까 막 맥주 맨날 먹고 막 이렇게 습관적으로 이렇게 먹었던 양들이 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제가 술을 끊은 지가 한 1년 반 됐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거 안 하고 그냥 운동 뭐 일주일에 한 세네 번 하고 그냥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하는데도 체지방률이 절대 10%를 넘어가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 다이어트를 하실 때 확실한 거는 이제 술을 드시게 되면 여러분들 알다시피 몸의 어떤 피로 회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근육량을 만들기도 어렵고, 또 그로 인해서 체지방률을 낮추려고 해도 계속 술의 안주라든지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기 어렵습니다. 다 아시겠지만, 그러니까 다 아는 거를 여러분께서 지키시는 게 굉장히 어려운 거고, 그거를 해냈을 때 여러분들은 분명히 어떤 성과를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도 한번 4주 정도, 저는 이제 뭐 보디빌더가 아니지만 일단 어떤 재밌는 이벤트에 참여하기 위해서 저도 한 4주 정도 열심히 한번 단백질 섭취만 한번 신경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ABC 코치였습니다. 먹을 거 다 먹었는데 체지방률 5%라니? 아이고.